두산에너빌리티 주주분들 9월 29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두산에너빌리티가 주가 상승이 이어져서 과거에 상승했던 것만큼 또 한 번 급등이 나올 수 있을까요? 이거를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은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괜히 사람들이 두산에너빌리티는 수급이 중요하다라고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수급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것만 가지고 4월 9일 날 매수해서 6월 30일 날 최고점 찍었을 때 매도하고 다시 매수를 하며 오늘 캔들에서도 아주 자신있게 매수해서 돈 벌 수 있어야 되거든요. 자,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 오늘 수급에 대한 강의를 하기 전에 4월 9일 날 매수했을 때 수급을 얘기하며 매수하자 했으면 합격이지 않을까요? 제가 구독자분들과 4월 9일 날 두산에너빌리티 2만원에 매수하자고 방송했던 채널이거든요. 당시 오후 2시에 2만원이던 시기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에 대해서 일정한 수급에 대한 얘기를 하는데 한번 집중해서 옛날 얘기 잠깐만 듣고 오늘에 접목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네, 매수를 언제부터? 3월 27일부터 매일 해주고 있어요. 오늘도 매수해주고 있어요. 왜냐하면 지금 미국인들이 봤을 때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치가 굉장히 저평가거든요. 우리는 지금 올라갈 거에 대한 관점을 흔들리지 않기 위해서 공부해야 되는 부분들입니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이 두산의 주포요. 얘네가 여기서 매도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진 건데 근래 뭐하고 있어요? 매수하고 있어요. 주포가 매수하면요, 그거를 우리는 매집이라고 합니다. 차트가 이탈될 때 매집량을 늘렸어요. 이 말은 올리겠다는 뜻이에요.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보고 시간이 지나서 6월 30일 날부터 세력들이 매도해가지고 주가가 떨어진다 그러면서 주가가 떨어진다고 방송을 합니다. 그러고 나서 지금인데 과거에 제가 누가 매수했다 그랬어요? 신한하고 외국인이 주가가 떨어질 때 매수를 해서 올리겠다라는 뜻이라고 얘기를 했죠. 지금 주가가 오르고 있어요? 떨어지고 있어요? 뭐 오늘 0.8% 오르고 있지만 하락 추세잖아요. 분봉으로 살펴봤을 때. 그럴 때 세력이 매집을 해준다면 저점 라인이라는 게 잡힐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내일 주가가 양봉이 나올지 또는 추세의 고점을 찍어서 또 주가가 빠질지 이런 것들을 충분히 추측할 수 있겠죠. 차트가 깨지지 않으려면 오늘 그러면 추세의 저점이라면 누가 사줘야 돼요? 신한과 외인 맞나요? 제가 보여드릴게요. 오늘 신한투자가 매수해줬어요. 아니 최근 이틀은 근데 또 매도했잖아요. 그전엔 매수했어요. 이게 왜 그러냐면은 두산에너빌리티 지금 차트 만드는 요 추세가요, 세력들이 의도를 가지고 만드는 차트입니다. 일단 10월 31일 날 재료가 있죠. 경주 에펙 행사를 통해서 정상회의, 한미협상에 대한 기대, 한미협상이 돼야 지난번 미국에서 정상회담 했을 때 우리나라 원전이 미국 기업들과 함께 미국의 원전 300기 건설 프로젝트에 참가하기로 한 거, 그런 것들이 얘기가 후속 논의가 있어야 되는데 협상이 도장이 안 찍히다 보니까 후속 논의가 없잖아요. 그래서 놀고 있는 주가지만 어쨌든 악재는 소멸되면요, 주가는 반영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차트를 일부러 이렇게 박스권을 가지고 움직이다가 급등시키는 시점이 다가올 거예요. 그런 급등시키는 시점에 대해서도 공부하고, 차트의 저점에서 매수해주는 애들, 고점에서 매도하는 애들, 그렇게 해서 지금 갇혀있게 만드는 애들에 대해서 알아두면 좋죠. 일단은 신한투자 받고 외국인들 한번 보면 외국인이 최근 이틀 팔죠. 그래서 떨어진 거고 다시 매수하죠. 그 전에 매수했죠. 이런 식으로 매수 라인을 외인과 신한들이 잘 잡고 있고, 고점에서 떨어지게 만드는 라인도 외국인들이 보면은 잘 잡고 있어서 외인이 팔 때 주가가 떨어지죠. 좋아요. 자, 그러면 우리 매매 동향 공부는 했고, 그러면 두산에너빌리티가 지금 만들고 있는 추세에 목적이 있을 거 아니에요. 목적이. 재료가 앞에 있다 보니까 그거에 대한 선반영이 되는 목적이 있을 건데, 재료가 뜨면 선반영으로 끝나냐? 그건 아니고 엄청나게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방법이 있죠. 세력이 얼마나 매집할 수 있냐? 이게 가장 큰 재료입니다. 세력이 매집하는 기법에 대해서 오늘 좀 심도 있게 강의를 진행할 건데, 여러분들 두산에너빌리티 혹시 최근에 매매하셨나요? 오늘 방송 처음이신가요? 구독자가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니면 좋아요 눌러두시는 게 어떨까요? 두산에너빌리티를 최근에 4월 9일 날 매수해서 매도한 것까지 보여드려봤는데, 그전에도 매수하고 매도하고 그전에도 매수하고 매도하고 이런 것들을 반복하고 있기 때문에 과거에 심지어 24년도 12월 달에 17,000원에 매수한 영상도 있거든요. 아까 보여드린 영상 말고도 이런 영상도 있어요. 제가 이때 구독자분들한테 뭐라 얘기했는지 아십니까? 5초만 잠깐 한번 들려드려 볼까요? 구독자분들한테 매수하시면 하고 뭐라고 얘기하나 한번 5초만 들어보세요. 매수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들어볼 건데, 제가 여러분들 돈 벌게 해드린다면서 17,000원에 매수하자고요. 주가가 진짜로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떨어질 걸 예측할 수 있는 날이 오면은 세력이 이탈되잖아요. 죽었다 깨어나도 못 올라가거든요. 세력은 주가를 떨어뜨리려고 매도하는 거라서 주가가 떨어질 땐 떨어진다고 같이 매도 대응도 합니다. 좋아요가 많은 이유가 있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구독을 하셔가지고 좋아요도 눌러주셔가지고 과거에 매수하고 매도할 때 근거 있게 매매했죠. 이번에도 매수하고 매도할 때 근거 있게 매매했고, 이번에 구독자분들과 매집하는데 제가 몇 월 며칠부터 주가가 이렇게 계단형 상승이 나올 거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1차, 2차, 3차 목표 주가도 알려드려 볼 건데 파란색 굵은 선이 생각보다 중요해요. 어떤 개념이냐면 과거에 주가가 올라갈 때에도 파란색 선을 닿으러 가는 거는 진짜 쉬운데 이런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면 계속 올라가나요? 떨어지나요? 주가가 떨어지는 분기점이 생기죠. 이거를 이제 단기 고점이라고 부르는데 그럼 파란색 굵은 선 이 친구는 뭐냐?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친구입니다. 그러면 지금 당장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으로 올라가면은 파란색 굵은 선을 닿을 때까지 올라가면 얼마까지 올라간다는 걸까요? 이거는요, 마우스를 한번 갖다 대봐도 알고요. 이 가격에 빨간색 선을 하나 그어봐도 아는데 얼마라고 가격이 적혀 있어요? 74,000원이라고 적혀 있죠. 그래서 우리가 74,000원까지 주가가 올라가기 쉽겠구나 까지는 알았어요. 근데 목표 주가가 여기면 굳이 지금 가지고 갈 이유가 없겠죠. 과거처럼 파란색 선 닫고 조정하고 파란색 선 닫고 조정하고 파란색 선까지 이렇게 3, 8로 올라가면 어떻게 될까요? 가격적인 요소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여러분들 다만 이런 선들을 건들다 보면은 크게 주가가 빠질 수 있는 고비들을 넘겨야 되거든요. 그거는 수급이 굉장히 중요한데 노하우가 좀 필요한 영역이라서 두산에너빌리티를 만약에 매도하잖아요. 최근에도 계속 구독자분들과 매수하고 있는데 매도하면 저 혼자 팔면 안 되겠죠. 구독자분들과 매도를 같이 하는데 여러분들 매도 타점을 놓치면 주가 떨어지는데 팔걸 팔고 여기 지금 동그라미 치는데 다시 사면 어떨까요? 제가 이 동그라미 친 자리가 언제냐면 8월 20일이에요. 이럴 때 주가 올라갔다 조정하고 올라갈 거라면서 알고 있었다면요. 제가 영상 준비해 놓은 게 좀 많아요. 왜냐면 8월 20일 날 주가가 63,000원대까지 올라갔다 횡보할 걸 알았어요. 그 횡보한다고 얘기하고 횡보하고 나서 올라갔다 조정하고 올라간다고 얘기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미리 알 수가 있는 게 결국에는 수급인데 수급이 훗날에 겨우 8만 원까지 갔는데 수급이 이탈된다? 그러면 주가가 떨어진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자, 이때 문제가 생겨요. 실시간으로 저랑 같이 팔 수 있으면 비싸게 팔고 떨어질 걸 대비할 수 있는데 하다가 영상 보러도 안 오고 제가 타점을 드렸는데 모르면 주가가 떨어질 때 와 그때 못 팔았다 하면서 후회하거든요. 차라리 오늘부터 구독하시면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고 단체 문자 보내드리기로 했어요. 여러분들도 받아가세요. 제 휴대폰 번호는 010-4451-5019입니다. 이 번호로 구독이라 문자 남겨두시면 제가 매도하는 날 매도하자고 챙겨드릴게요. 1차 목표 주가 말고 2차, 3차 목표 주가도 계산해봐 드릴 텐데 세력의 목표선이 계단 형식으로 만들어질 때가 있는데 이 형태에 대해서 예시 하나 보여드린 다음에 타점에 대해서 알려드려 볼 거고요. 한번 집중해 보세요. 제 소개 한번 잠깐 하고 이런 화살표 지표도 중요하니까 세력의 매도 신호에 대해서도 알아보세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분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파란색 선이 이제 곧 높아지면서 두산에너빌리티가 세력들의 매수로 인해서 급등이 나오면서 이렇게 닿는 구간들이 발생될 거라는 거 알아요. 이번에 74,000원대 고비를 넘기면 89,000원, 106,000원의 저항이 있고, 이런 가격들을 찍을 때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외인하고 신한이 매도를 많이 하잖아요. 그러면 화살표 지표 뜨면서 하락 전환한다라는 단점이 있어요. 그래서 목표 주가가 1차, 2차, 3차 목표 주가가 있다 해서 뭐 30%씩 팔 거냐, 그건 아니고 한 타점 정해서 잘 팔 건데 세력이 이탈되면은 제가 여러분들과 두산에너빌리티를 팔 거고, 21선이 골든크로스 나오는 자리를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10월 31일 전에 10월 23일 정도가 되면은 21선이 61선 위로 올라오면서 골든크로스가 뜨고 주가가 급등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런 케이스 차트들 어디서 많이 보지 않았어요? 21선 건들면 작게 올라가는 건 상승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거고, 상승한 지 오래됐는데 21선이 크로스 나오면서 지지하고 올라가면 급등이 나온다는 건 생각보다 쉬운 거거든요. 그래서 그 시점이 언제냐? 10월 23일입니다. 10월 23일 전후로 해서 주가가 급등 나오면 일단 74,000원 찍으러 가는지 먼저 체크해보고, 제 말이 맞다면 조정하고 더 올라가는 것도 맞추겠네 하면서 영상 보러 오시면 좋겠는데, 차라리 오늘부터 매도하는 날까지 매일 영상 보러 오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 매도에 대한 관점이 생겨서 나중에 주가가 떨어질 수 있는 변곡점이 생기면 매도하고 다시 매수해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기회들도 오거든요. 여러분들과 돈을 벌려고 하는 세력버스라고 하고요. 과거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돈 벌자 하면서 매수했던 타점들도 드렸고, 이번에도 돈 벌 수 있는 타점이기 때문에 타점을 매수 자리로 드리면서 주가가 정말 제가 말한 대로 굴곡을 그리면서 올라가는지 내기해봐도 좋으니까 한번 이번에 명절 지나고 나서라도 차근차근 영상 되짚어 보면서 같이 비싸게 팔 수 있는 공부를 해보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다음 방송에서 뵙겠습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제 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